근데 노을 안 져도 여기 진짜 이 카페 안에 분위기만으로도 정말 강추야. 내가 돌아다닌 카페 중에서 최고. 친구들 안녕. 몸짱 언니야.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. 나는 오늘 파타야에서 가장 뜨고 있는 핫플레이스 쓰리머메이즈에 와 있어. 함께 들어가 보자. 아, 까먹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잊지 말고. <laughs> 핫하다는데 한번 가줘야지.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1시까지네. 입구는 이렇게 돼 있어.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오토바이가 여기 있는 거야? 온도 체크 좀 먼저 하고. 정상입니다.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우와, 여기 웬일이야? 이게 뭐야? 어? 완전 분위기 미친다, 미쳐. 어? 이거 미치지 않았어? 아유, 뭐야, 이 여인은. 너무 멋있다. 올라가 봐도 돼? 우선 사진 한번 <laughs> 찍어볼게. 우와, 나에게로 오라. 여러분, 저에게로 와주세요. 살랑살랑살랑. 위에 보여줄게. 김집사 잘 따라와봐. 와, 여기 진짜, 여기 봐봐봐. 이거 엄청 커. 와, 진짜 완전 미쳤다, 미쳤어. 완전 이 view 봐, view. 어? 나 이거 한번 가볼래. 우와. 먼저 자리를 어디 앉을까 보자. 여기부터 봐봐. 테이블 엄청 많아. 와, 진짜 입이 다물어지지 않지. <laughs> 어? 와, 와, 여기 정말 끝내준다. 어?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으면 코로나 끝나면 자리가 없어서 아마 줄 서서 들어와야 될 것 같아. 어? View 봐라. 또 가보자. 아, 우와, 너무 진짜 여기 인테리어 엄청 돈 많이 들었겠다. 내가 와본 곳 중에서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. 아쉬운 건 뭐냐면 이렇게 예쁜 곳에서 내가 내 미모를 <laughs> 다 못 보여주는 거. 꼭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다녀야 돼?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아, thank you. 아, 이거 봐, 냥이 봐. 야, 너 여기서 뭐해? 얘. <laughs> <laughs> 나 손 좀 닦아야겠다, 우선. 그렇지 않아도 손 닦고 싶었는데 잘 됐다. 와, 나는 저기 보이는 저 자리로 가는 거야. 저 자리는 최고 비싼 자리야. 2000밧. 저기 최고 앞에 바다 바로 앞에 보이는 건 1000밧. 그리고 여기에는 뒤에는 이제 평범하게 자기가 시켜 먹을 수 있는 거. 응. 자리 정했어. 내 자리로 가는 거야. <laughs> 너무 해피해. <laughs> 여기가 내 자리야. <laughs> 뭐 먹을까 우리? 어? 근데 우리 사이를 이 나무가 갈려놓네. 사진부터 찍어야지. 예쁘게 나오나 봐야지. 좋다. 힐링 제대로네. 메뉴를 정하고 메뉴판 보여줄게. 여기서 똠양꿍 먹기 좀 그렇지? 이거 간장게장인가? 새우. 메뉴만 보다가도 시간 다 가겠는데? 음료? 너무 많아. 지금 노래가 한국 음악 나오네. 이제 메뉴를 고르자. 너무 예쁘다. 나 이런 줄 알았으면 의상도 좀 더 신경을 쓰고 옷이 없었네. 예쁜 옷이 없어. <laughs> 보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. 이런 데 오니까 주문도 하기 전에 긁었어. <laughs> 이거 봐. <laughs> 지금 저기 보이는 앞자리는 노을을 볼 수 있고 바로 앞에라서 여긴 1000바트. 그리고 여기 위에 내가 지금 앉은 자리들 이렇게 꽃장식된 이런 자리들은 2000바트부터 시작해야 돼. 가족들 같이 와서 함께 석양 지는 것도 보고 그런 거 구경하면서 이렇게 연인끼리 와서 사진 찍어주고. 부럽네. <laughs> 뭘 부러워. 나도 이렇게 매일 찍어주는 김집사 있는데 부러우면 지는 거야. 안 부러워. 봐봐. 진짜 여기는 코로나 끝나면 장난 아니겠다. 평일인데도 거의 다 이 앞좌석은 다 자리가 예약이 돼 있어. 여기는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아. 미리 오기 전에. 그래야 좋을 것 같아. 너무 예쁘다.
음료 나왔어. 참 김집사 봐라. 촌스럽게 여기서도 콜라 시킨다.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응? 이 비싼 자리에. <laughs> 어? 나는 waterfall이래. 이게 수박이 빠졌다는 뜻인지 모르겠어. 그냥 수박 주스인 것 같아. 마셔봐야지. 맛있게 해볼게. 그냥 바로 수박 맛이야. 나 이대 나온 <laughs> 그게 아니고 <laughs> 나 분위기 있는 여자야. 어때? 저 석양에 잘 찍어. 첫 음식이 나왔어. 이름은 seafood 알리오 올리오인데 가격은 300바트. 메뉴는 거의 김집사 보고 정하라고 그랬어. 내가 왜 그랬냐면 <laughs> 나 사진 찍느라고 정신 없어서. <laughs> 난 뭐든지 다 잘 먹으니까.
It sound right, boy.
이제 또 먹어봐야지. 시식 한번 해볼게. 일단 이 언니 우선 맛 좀 볼게. 맛있네. 이거 그린 홍합. 이건 김집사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이거 안 좋아해. 먹어. 나 홍합은 싫어해. 이거는 그냥 벌려서 포크로 찍어 먹으면 된대. 행복해. <laughs> 나 진짜 너무 아팠잖아. 나 너무 아팠는데 이런 날이 오네? 나았다고. 김집사 먹어냐? 됐어. 나는 이제 다 먹었어. 스테이크 나왔어. 뭔지 알지? 왕 돈가스 집에서 먹은 거. 썰어야겠다.
It sound right, boy.
입안에서 이건 녹는다. 부드러워. 가성비 너무 찾다가 <laughs> 호되게 당해서 요번엔 좀 질렀어. 응? 나만 먹으니까 좀 그렇지. 하나 줄까? 나 하나 썰어줄게. 맛있지? 응? <laughs> 역시 틀리지? <laughs> 그래, 한번 먹더라도 좀, 어? 질 좋은 거 먹자. <laughs> 양보다 질이다 항상.
It sound right, boy.
노을이 지고 있어. 구름이 너무 많네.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여기 정말 노을만 지면 뷰 끝내준다고 소문났더라. 근데 노을 안 져도 여기 진짜 이 카페 안의 분위기만으로도 정말 강추야. 내가 돌아다닌 카페 중에서 최고 강추야. 여기 진짜 코로나 끝나면 예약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. 지금도 여기 만석이야. 평일에 만석이면 그때는 어떻겠어. 이제 마지막 음식 나왔네. 난 다 나온 줄 알았거든. 김집사가 워낙 해산물 좋아해서 또 시켰나 봐. <laughs> 혼자 다 먹어. <laughs> 난 해산물 그리 좋아하진 않아. 이름은 블루크랩 400바트야. 이제 맛있게 먹어. 혼자 다 먹어. 나는 이제 배불러서 못 먹어. 수고했으니까 많이 먹어. 생각보다 마지막 메뉴 김집사가 <laughs> 제대로 골랐네. 입맛은 청와대야. <laughs> 어머니가 말씀하신 게 맞아.
It sound right, boy.
아주 입맛은 청와대래. 나도 별로 해산물 안 좋아하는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. 고양이 얘 어디 갔어? 여기 와 계속. 얘 고양이 얘는 VIP 자리를 알아. <laughs> 어? 이 동물 얘는 뇌가 지능이 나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아. <laughs> 얻어먹을 거 있으니까 계속 여기 와가지고 안 가. 이 자리에서. 내가 꽃게 다리 이거 몰래 하나 줬는데 잘 먹네. <laughs> 앉았어? 됐어. 이거 봐, 냥이. 내 옆에 와서 이렇게 앉아있어. 이제 언니 갈 건데? 응? 야, 넌 나랑 벌써 정들었니? 아유, 동물이 더 낫다니까 어떻게 보면. 너 오늘 너무 예쁘다. 몸짱 언니 채널에 나와줘서 고마워. 응? 어머, 손도 예쁘네. 악수. 얘 진짜 여우 같아. 응, 너무 예쁘다. 내 옆에 살짝 올라오냐? 아유. 다음에 또 올게. 아는 척 해줘.
I'll be back.
다음에 이 자리로 와? 어, 알았어. 여유가 있으면 이 자리에 오고, 그렇지 않으면 저기 뒷자리 가서 앉을 거야. 어? 아, 나 혼자만 이렇게 재밌게 놀아서 미안해. 노을은 오늘 예쁘게 안 진다. 구름이 많이 껴서. 근데 여기는 꼭 이 정도는 받아도 비싸지 않다고 생각해. 음식도 맛있고 모든 거 다 잘해놓고 다 마음에 들어 오늘. <laughs> 나 정말 그동안 너무 아팠는데 오늘 하루 기분 이렇게 내니까 아픈 게 다 싹 나았어. <laughs> 고마워. 안녕. 다음엔 더 멋진 곳 소개해 줄 테니까 기대해줘.